하나님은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너무 많이 들어서 너무 익숙해진 이 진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에 참된 자유를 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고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앉고 일어섬을 알고 계시고 우리의 모든 생각까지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에 대한 모든 것을 아시고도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새로워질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불가능하다고 말해도, 사탄은 우리 죄를 정죄해도 하나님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워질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사람들의 말이 중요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더 중요합니까? 사탄의 정죄가 옳습니까? 하나님의 인정이 옳습니까? 내 머리로 받아들이기 힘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것을 받아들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1464년 이탈리아 피렌체 시청은 성당에 놓을 조각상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위해서 저명한 조각가 아고스티노를 찾아가서 부탁했습니다. 아고스티노는 거대한 이 대리석을 받아서 조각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되지 않아서 그는 조각을 포기했습니다. 그 이유는 대리석의 품질이 좋지 않아서 조각하기 힘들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중단된 프로젝트는 1476년 로셀리노라는 조각가에게 다시 맡겨졌습니다. 그러나 그도 조금 해보더니 대리석이 문제가 있어서 조각하기 힘들다고 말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시청 사람들은 아, 대리석에 문제가 있구나 알고 이 프로젝트를 포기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포기하기에 너무 아까워서 한 번만 더 시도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시도로 1501년에 한 젊은 조각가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앞에서 두 조각가가 포기하고 버린 이 대리석을 가지고 성경에 나오는 인물을 조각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천재적인 재능을 가진 이 젊은 조각가는 다른 사람이 버린 대리석을 가지고 혼신의 힘을 다해서 조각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3년 후인 1504년 마침내 조각상이 완성됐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다비드상입니다. 그 젊은 조각가의 이름은 미켈란젤로였습니다. 다른 조각가들이 보기에는 이 대리석은 문제가 많고 흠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고의 예술가를 만났을 때 이 대리석은 역사에 남는 걸작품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서 문제가 많은 대리석 같다고 느끼실 때가 있습니까? 아, 나는 부족한 것이 너무 많고 흠집도 많은 대리석 같다고 느끼실 때가 있습니까? 최고의 예술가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듬고 주관하시면 우리도 걸작품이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은 우리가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분의 무한한 지혜와 능력으로 우리 인생을 새롭게 할 수 있습니다. 혹시 과거의 실패로 좌절한 분이 계시다면 최고의 예술가이신 하나님께서 그 실패까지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비록 우리는 불완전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은 완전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의 손 안에 있을 때에 놀라운 변화와 회복을 경험할 줄로 믿습니다.